준비하고 이제 나가려고 슬슬. 어, 뭐야, 고은이랑 같이 오는 게? 아, 그래?
엄마,
짱네 출발했어?
응?
고은이랑 전화했어, 아까?
아, 알았어.
고은이가 누군데?
어?
<laughs> 아니야.
아빠, 고은이가 뭐해?
아, 동훈이?
아빠, 그 어딨어?
가민아, 똑바로 앉아있어.
그 어딨어, 엄마?
너 또 엄마한테 혼난다.
<laughs> 따따따따. <laughs> 됐어.
보러 가자. 도구나, 우리 장어 보러 가자.
가민이가 뭐 있나 보러 가자.
가보자.
가면이 어딨어, 도구나. 얘 벌써 얘 둘이 누웠다.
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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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와! <laughs> 엄청 차가워. 우와, 야, 우리한테 뿌리면 안 돼. <laughs> 저기 올라가 봐. 저기서 만나. <laughs>
차가워!
차가워.
도훈아, 같이 놀자. 엄마, 뛰어! 도훈아, 재밌어!
와, 같이 돌려야 돼, 같이. 우와, 가민 튜브 해줘야겠다.
봄이 여기 앉아야겠다.
봄이 거기 앉아야겠다.
엄마, 점프 점프해요!
점프 점프 한다고? 물 묻어서 지금 미끄러워. 여기가 재밌어, 저기가 재밌어?
여기.
여기?
응?
<laughs> 봄이도 보러 가자. 언니 보러 가자.
언니 보러 가자.
언니 보러 가자.
가자. 가보자. 언니 어딨나? 와, 박가민 잘 타는데. 와.
신발 신고 들어가도 돼.
신발 신고 들어가도 돼.
<laughs>
보민이 얼굴 빨갛노.
네, 더운가 봐요.
보민이 덥구나.
오씨, 너무 세다. 응, 여기
센 거다.
네?
헉, 여기도 있네. 오빠가 일본 가 있어가지고 볼 그게 없었지. 너무 조그맣다.
오, 야무지게 잘 먹네.
서한이 형 뜨거워? 조심해.
<laughs>
코로나 육아. 못 갖고 왔어. 내가 좀 이따 가지고 갈게요.
나 수영 또 하고 있다.
어?
나 수영 또 하고 있다.
또 해. 가면 일로 와봐. 할 얘기가 있어. 비밀 얘기야. <laughs>
이렇게 들어갔어?
진짜?
응. 이렇게 들어갔어.
그랬어?
이렇게 이어졌어.
그랬어? <laughs>
엄마 보민이 위험해.
아니야, 안 위험해.
엄마 보민이 위험해. 여기 먹으면 큰일 나.
어이구, 어이구, 괜찮아?
밤이니까 그거 챙겨가자. 동훈아. 기다려.
가면도 씻고 이제 가자.
가기 싫은데.
가야 돼, 이제.
일로 와.
가기 싫대.
동훈이 거 어딨어? 아빠 또. 동훈이 아빠 삼촌 손. 그 동훈이만 갈게. 일로 와.
넘어갔어.
아이 뭐 내가 덥나 자기가 덥지.
나도 진짜 더워. 갑시다, 예.
에휴.
갑시다, 예.
아 집에서 할.
예?
그 조금만 마시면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안녕 안녕.
보민아, 지지야 저리
안녕 안녕.
아,
치워.
아, 지금 이미 몸이 요렇게 와 있잖아요, 지금.
안녕 안녕 안녕.
표정아 지금 눈을 욕하고 있어.
까줘.
안녕 안녕 안녕.
보민아 나오세요.
어떻게 해야 돼?
몸이 이미 일로 한참 와 있어, 지금.
너무 싫어, 너무 싫어. 저거 질색팔색이야 지금 표정. 표정 질색팔색이야, 질색팔색.
이건 뭐야? 이건 뭐야? 이거 돈 좀 넣어야 돼? 응. 돈 좀 달라고 해야겠다. 친구들, 작은 돈 좀 더 있어? 있어? 엄마한테 너 돈 있어? 돈 있어?
<laughs>
엄마! 엄마 돈 줘. 작은 돈.
돈 없어, 엄마.
짠!
쑥쑥 잘한다. 나나나나나. 저게 또 하고 싶어. 저 오빠 장난감. 어떤 거, 어떤 거. 저거, 저거.
알겠네.
저거. 너 가지고 와. 가지고 와. 어머야, 저거? 저거? 엄마가? 어, 엄마가? 아빠가? 어떤 거, 어떤 거? 어, 저거 갖고 싶어.
아,
아우, 저기. <laughs>
너네 할머니 한번 보자. 너네 할머니 뭐 하고 있나?
뭘 보라는 거야?
제일 제일 제일
젤리젤리. 아, 젤리젤리 같아?
동훈아, 일로 와봐.
빠빠빠빠. 어디 가셔?
모자 피자. 피자 먹은
가면 안 피곤해? 너 물놀이 두 탕이나 하고 안 피곤해?
이모, 나 먼저야.
싫어. 아이고, 아이고.
안 돼.